안녕하세요. 이제 김은아 작가님, 코치님이라고 불러야 되겠네요. 책과 강연에서 정식 코치로 활동을 하게 되어서 축하드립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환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코치님한테 질문 몇 가지 드릴게요.
아, 저요? 네, 이제 분야가 나누어져 있는데 조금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정훈 대표님께서는 기획, 총괄 기획을 맡고 계시고요. 그리고 김태한 대표님께서는 계약이랄지, 그 다음에 투고랄지, 출간 기획 부분을 맡고 계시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글의 질감을 조금 본다고 할까요? 그래서 글을 읽었을 때 이게 독자에게 닿을 때 어떤 뉘앙스일지, 좀 메시지가 선명한지 그런 질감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고 있죠. 아, 네. 고정적으로 이제 매주 금요일마다 코칭을 하고 있고요. 네, 10시부터 저녁 7시에 시작하는 타임까지 네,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. 제가 일단 그 책과 강연에서 이제 편집자로 활동을 하면서 최근에 이제 운의 창조라는 그 책을 이제 편집자로 활동하고 또 그 밖에 많은 교정, 교열, 운문 이런 작업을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강점이라고 한다면은 저는 일단 이 글이 독자에게 닿을 때 어떻게 하면은 잘 읽힐 수 있는가, 그 부분이 많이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고요. 그래서 글이 잘 읽힌다라는 거는 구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메시지가 선명한지, 그 다음에 문체가 어떤지, 어떠한 어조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지, 그 다음에 글의 구성이라든지 짜임새가 촘촘한지, 그런 부분에서 또 실질적인 도움을 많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현재 이제 그 책과 강연에서 편집자로 활동을 하고 있고, 또 해방의 글쓰기, 또 외부 강연, 글쓰기 강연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고, 제가 쓰고 싶은 글도 쓰면서 신문에 칼럼도 남기고, 네, 여러 가지 <laughs> 활동을 하고 있네요. 네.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이요. 제가 오늘 이제 코칭을 처음 하면서 이야기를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, 이 코칭을 할 때 제가 이제 일방적으로 어떤 이제 물론 코칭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긴 하지만, 이 코칭을 통해서 조금 저는 대화, 이야기를 좀 편하게 했으면 좋겠거든요. 그래서 저도 팁을 드리지만 실제 글을 쓰실 때 겪는 어떤 애로사항, 어려움, 특히 이 부분이 어려웠다, 여기가 막힌다, 이런 거를 조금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해 주시면 코칭 끝나고 나갈 때 굉장히 좀 후련하게 나가시는 것 같고 또 저도 보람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서 코칭이라는 형식을 취하긴 하지만 서로 이제 글벗이라는 글 동무라는 그런 편한 마음가짐으로 같이 좀 나누고 으쌰으쌰하는 그런 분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함께 화이팅 하시죠. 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